맛있다? <laughs> 자.
가자. <laughs> 시흥 온 동물 체육 체험장으로.
<laughs> 아, 엄마.
이 검은색 비닐하우스 안에 아주 여러 가지 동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은 이쪽으로 와봤어요. 저희 집에서 아주 멀지는 않아요. 한 3, 40분 정도? 오.
호로새다, 호로새.
오. <laughs> 귀엽네.
<laughs>
루영아.
이거 먹게, 고양이.
치킨.
<laughs> 오, 맞아?
안 돼, 안 돼. 여기야, 여기.
오, 이거 있다.
따다단. 저희는 24개월 미만이니까 어른 둘 해서 16,000원 이렇게 했어요. 동물농장에 오면 장갑을 꼭 껴야 돼.
아, 이게 장갑이 너무,
큰가?
너무 커.
아직은? 아, 루영이 물 봤어? 요거는 물? 아, 물이야, 물.
루영아. 자, 동물 보러 가자, 일로 와.
오늘 저희가 하필 선물 받은 흰색 예쁜 우주복을 입었는데 이런.
<laughs> 루, 이거 봐봐.
<laughs>
이거 먹게.
토끼.
루영이랑 비슷하네, 크기가.
<laughs>
토끼. 루영아, 이거 봐봐. 더더더더더더.
루영이 할 수 있겠어?
봐봐. 이거 한번 해봐봐. 여기 일로 와봐. 이거 줘봐. 야, 가자, 가자. 아야야야야, 야야야야. 다 먹는다.
우와, 다 먹었어?
와, 루영아, 이거 뭐야?
너무 커. <laughs> 너무 커.
너무 큰데?
약간 압도되는 느낌이 있는데, 양한테?
기다려봐. 우와! 오.
애 밥 빨리 줘.
알았어, 알았어.
먹는 거 가지고. 어우, 어이구, 배고팠구나.
이거 먹게.
귀여운 기니피그들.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루영아, 이거?
곧 탈출 가능하겠는데?
<laughs>
염소는? 아, 귀여워. 근데 얘한테는 잘 주네? 아까 전에 양한테는 잘 못 주더니.
아, 저 달라. 자기 한번 해볼래?
위압감이 달라?
달라.
<laughs>
루영이 조심해야 된다.
루양아, 조심해.
아빠도 무서우니까.
쟤한테 앞발치기에서 한 대 맞으면.
<laughs> 저기 루영이도 한번 해볼래?
잠깐만, 너무 너무 <laughs>
<laughs> 이렇게 주는 거야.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면 돼. 이렇게 해서 줘.
눈물의 엔딩. <laughs> 여기 잘 돼 있거든요. 근데 동물원이라고 하기에는 그 정도 규모는 아니고 진짜 동물들 한 10종 정도 체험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안에 키즈 카페 같이 하나 돼 있고 모래 놀이터가 좀 잘 돼 있어요.
키즈 카페 같다?
그래서 근처 사시는 분들은 아마 좋으실 것 같아요. 2살 이상 추천하고 근처에 사시는 분들께 추천하고.
인지능력이 좀 있어야 돼. 2살도 안 돼.
인지능력 있어야 돼.
한 5살 넘어야 돼. <laughs>
얘네가 아직 동물이 무서운지 몰라요. <laughs> 지금 집에 가는 중인데, 요즘 아주 고민이 있어요. 19개월이거든요. 때가 말도 못하게 심해졌습니다. 방금도 예를 들어서 당근을 토끼한테 주는 걸 본인이 직접 하고 싶다. 근데 이렇게 엄마나 아빠가 대신 해주려고 하잖아요. 아니면은 손이라도 같이 잡아주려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다 싫은 거야. 나는 그냥 이 당근을 내가 내 손으로 토끼한테 주고 싶은 거야. 근데 이게 위험하니까 당연히 저희가 어느 정도 도움이 들어가거나 저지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그거에 대해서 하나도 이제 용납을 못하고 그냥 바로 뒤로 뒤집어지더라고요. 야, 그게 이제 19개월인데 지금 20개월 차인가? 왜 자기가 한숨 쉬는지 모르겠어. <laughs>
마의 구간이다.
와, 이게 원래 이제 이러는 건지 이게 부쩍 엄청 심해져서 아주 고민이 많이 됩니다. 아주 고민이 많이 돼요.
다른 애들도 그러지 않을까?
다른 애들도 다 그런가? <laughs> 근데 이렇게까지 떼를 쓴다고?
<laughs>
<laughs> 내가 답답해서 카메라를 한번 켜봤어.
아, 답답해서?
<laughs> 너무 답답한 마음에.
나도
이제 어디서나 집에서나 밖에서나 차에서나 다 이제 힘드네요.
피곤해.
진이 쭉쭉 빠져. 항상 그 긴장 상태라서 또 언제 왜 또 뒤로 넘어갈까?
<laughs> 긴장 상태.
<laughs> 이맘때 아이들 다 그런지 한번 여쭤보려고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오은영 박사님은 36개월 이하는 절대 훈육을 하면 안 된다고 그러셨는데, 그러면 망나뇽이 될 것 같은데. <laughs> 눈이 막 감긴다.
자, 오늘 투덜거림은 여기까지. <laughs> 루영이가 혼자서 이 모자를 이렇게 뒤집어 쓰고 나왔어요. <laughs> 제가 가끔 저렇게 모자를 뒤집어 쓰거든요. 그거를 본 건가? 루영아 어디가? <laughs> 루영아 어디가? 이리 와봐. 아, 오늘 루영이 컨디션 안 좋아서 일찍 하원했습니다. <laughs> 루영이 아이스크림 가게 아저씨네. 오, 앞으로도 쓸 수 있어? 오, 루영이 앞으로 쓰는 것도 엄마한테 봤구나. <laughs> 아이고, 잘했네. 루영아, 자러 가자. 자러 가자. 응, 자러 가자. 엄마 아빠 월드컵 봐야 돼. <laughs> 월드컵 봐야 돼. 얼른 자야지. 여기 잘 사람 아무도 없나요? 고루형이요. 여기 잘 사람 여기 있습니다. 루영아, 자자. 자자. 제발. 제발 자자. 루영아, 동물 친구들이랑 잘 시간이야. 루영이, 아이고, 아이고. 루영이 오늘도 고생했어. 루영아, 사랑해. 잘 자. <laughs> 약간 인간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데? <laughs> 루영아, 무슨 표정이야? <laughs> 오랜만에 저희 하원하면서 바로 신시아 왔거든요. 이게 패딩이 아니에요. 그냥 털옷이에요. 아, 근데 오늘 하필 패딩을 안 입어서 지금 불안한 마음에 <laughs> 담요로 꽁꽁 둘렀습니다. <laughs> 아, 모자도 필히 써야 돼.
모자도 써야지.
아, 얘가 이거 근데 있으려고 할라나?
예.
이 또 거짓골로 나오고 말았군요.
<laughs> 또, 어,
<laughs> 또 거짓골로 나오고 말았어.
괜찮아. 루영이만 안전하면 돼. <laughs> 깨끗하면 돼, 루영이만.
<laughs> 자, 우유를 먹어볼까요? <laughs> 루영아, 이거 빠져나오니까 지금 먼저 먹어야 돼.
<laughs> 맛있다? <laughs>
<laughs> 배고팠구나. 어린이집 하원하고 온 거라서 아마 지금 좀 출출할 거예요. <laughs>
아주 맛있나 보구나.
아주 맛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한번 가볼까?
응, 그래. 자, 그러네, 예쁘다.
자, 오, 여기 크리스마스 마켓입니다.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아주 멋진 캐롤이 나오고 있네. 따, 따다다다다.
물건 하나 살까?
따다. 인터넷으로 검색하면. <laughs> 잠깐만. 딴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
<laughs> 어, 양초도 있다. 이쁜 양초들 있어.
요 가방 귀여워. 요즘 이런 가방 되게 귀여워. 와, 예쁘다. 와하. 루영이 보고 있어? 루영아, 이게 크리스마스라는 거야. 다 먹었구나. <laughs> 다 먹었어. <laughs>
그대로 굳었다.
일어나. 일어나, 고루형. 고루형 일어나. 집에 가야지. 집에 가자.
자, 아,
아, 배 아파. 아주 고단했던 모양이야.
가자. 일로.
못 일어나네. <laughs>